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또 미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는 사상 처음으로 대통령이 파면돼서 청와대를 나오는 모습도 지켜봤습니다. 그동안 그 차디찬 거리에서 아무리 탄핵 무효를 외쳤지만 우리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. 무너져 내려가는 대한민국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랬던 이분들이 대통령 탄핵 이후에 저에 대해서 대선 출마를 권유하기 시작했습니다. 어제는 제 지역구 사무실에서 출마 촉구 시위가 있었습니다. 얼마 전까지 매주 촛불 집회가 열렸던 바로 그곳이었습니다. 물론 저는 충분히 준비할 시간이 없었습니다. 그동안은 진실을 위한 투쟁을 하는 것이 더 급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. 결정을 앞두고 어제 부모님이 계신 대전 현충원회를 다녀왔습니다. 국가 유공자셨던 제 아버지의 영전 앞에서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. 어떻게 여기까지 온 나라인데 이대로 말 수는 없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재선 의원입니다. 생전 처음 이런 전국 단위 선거에 나오는 겁니다. 두려움도 많습니다. 잘못하면 정치적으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. 벼랑 끝에 서 있는 심정입니다. 하지만 이 애국 시민들이 내미는 손을 뿌리칠 수가 없었습니다. 저만 살겠다고 뿌리칠 수가 없었습니다. 훌륭하신 우리 당의 선배님들에 비해 능력도 경험도 부족합니다. 하지만 진실에 대한 열망, 자유를 위한 투지만큼은 그 누구보다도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우리 당의 대선 후보가 되면 다음에 세 가지를 꼭 지켜내겠습니다. 첫째, 대통령 탄핵으로 인한 상처를 어루만져 드리겠습니다. 대통령을 끝까지 지키겠습니다. 역사에서 진실을 밝히겠습니다. 그 누구도 더 이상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는 공정한 사회를 만들겠습니다. 저는 처음부터 태극기 시민들과 그 눈물과 좌절을 함께했던 사람입니다. 온몸을 던져 특검 연장을 막아냈던 사람입니다. 두 번째, 분열된 보수를 재건하겠습니다. 지금 태극기를 들었던 시민들은 우리 당에 실망해서 새로운 당을 만들고 있습니다.
이분들을 달래서 우리 당으로 보수의 기치를 확실히 세우겠습니다. 지금 우리가 잠시 멈칫하고 있는 것 같지만 우리 보수는 건국과 부국의 신화를 창조한 사람들입니다. 다들 저마다 보수라고 합니다만 저는 수식이 필요 없는 보수, 정통 보수의 길을 가겠습니다. 보수를 결집시켜 통쾌한 구 회 말 역전승을 이루어내겠습니다. 세 번째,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확립하겠습니다. 민노총, 전교조로 나라가 좌경화되고 있습니다. 폭력 시위 도중 사망한 백남기 씨는 기억하면서 태극기 집회 중 분사한 우리 세 분의 열사의 이름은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천신만고 끝에 만들어진 국정교과서는 전국 중고교 중에서 단 한 권만 채택이 됐습니다. 저는 통진당 이석기를 국회에서 처음 공론화해서 몰아냈던 사람입니다. 국회 법사위에서는 우리 보수의 두 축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질서에 어긋난 그 무수한 악법들을 몸으로 막아내왔던 사람이라고 자부합니다. 이제 자유와 법치가 숨쉬는 제대로 된 나라 꼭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많이 도와주십시오.